분위기를 너무 칙칙하게 만드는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
네, 칙칙해요. 칙칙해요.
근데 원래 모든 사람은 사실 누구나가 다 마지막 끝은 죽음이죠. 근데 우리가 교회에서 얘기할 때 죽음이 끝이 아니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보면 저희들이 이런 아픔을 여러분하고 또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유는 잘나서가 아니고요. 정말 다 이렇게 내놓을 수 있는 어떤 좀 하나님 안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저희에게 개인적으로 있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때 아마 기억이 나시는지는 모르겠는데 병원에 제일 먼저 달려간 친구가 이제 병문안 간 친구가 최선미예요. 우리 선미 자매가 갔는데 딱 보자마자 우리 유승 선배가 원래 최선미 우리 지금 노래하고 있는 우리 좀 자매인데 저 친구가 믿음이 훨씬 크거든요. 크고 두텁거든요. 그런데 우리 <laughs> 유승 선배가 병문안 온 우리 선배를 보면서 선미야, 예수님 계시다. 예수님 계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미가 이 오빠가 왜 뜬금없이 평소에 전혀 그런 말 안 하다가 뭐 갑자기 예수님 계시다. 내가 예수님 봤잖아. 예수님 계시다 하는 그런 말을 할 때 선미가 너무 행복해하는 거예요. 오빠, 승훈 오빠가 이렇게 말하는데 막 제가 막 너무 기뻐가지고 막 눈물이 너무 막 흘러나고 막 그러는데 너무 좋다고 승훈 오빠 입에서 오빠 이런 얘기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laughs> 야 그래 너 진짜 가긴 갈 때가 됐긴 됐나 보다. 정말 훌륭한 우리 선배인데 정신은 들어오신 거지? 그때 들어왔대요. 그래서 다행이네. <laughs> 다행이네.
그러니까 <laughs> 저 형이 어떤 형이냐면요. 이런 날에 나올 수 없는 게 매년 4월 20일, 21일쯤 저한테 전화를 해요. 성일아, 왜요? 오늘 장애인의 날이잖아. 선물 하나 사와. 이렇게 하는 사람이에요, 저 사람이. 그러니까 그게 사실 그 제가 병원에 만약에 그렇게 처음 갔다면 저한테 그런 게 있으면 제가 이제 병동으로 옮겼을 거예요. 다른 <laughs> 쪽 병동으로 이렇게 옮겼을 텐데 되게 즐겁게 살았던 형이거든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자기가 우리 솔직히 장애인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 얘기하지만 같이 있으면 몰라요. 예, 같이 있으면 몰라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렇게 했던 형이 사실 오랜만에 봤거든요. 병원에 저는 제가 집이 제주도예요. 제주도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활동을 하는데 처음에 전화를 받았어요. 가고 싶었는데 못 가겠더라고. 형, 난 아직 솔직히 말하면 난 처음 얘기하는데 형한테 형이 했던 얘기가 하나 있어요. 저는 20년 전쯤 됐을 거예요. 성일아, 장난삼아. 왜? 너 장애인이 50 넘어 사는 거 봤어? 그러는 거야 나한테. 그래서 아니 모르겠는데 그랬더니 50 넘 50까지 못 살아. 형 일찍 죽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게 전 기억이 아직까지 기억이 나요.
별 얘기를 다 하고.
그때 내가 되게 신경질을 냈거든요. 미쳤다고. 그랬는데 그걸 딱 그 전화를 딱 받고 그랬는데 되게 마음이 너무 아팠던 거죠.
그러면서 저는 더 막 화가 났었어요.
맞아요.
저는 사실 안타까운 마음도 있었지만 사실 화난 마음이 더 컸어요.
네, 화가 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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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마음도 있었어요. 하여튼. 그런데 지금 이렇게 또 예수님 만난 얘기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온전해졌거든요.
음.
이제 살만하거든요. 이제 살만하거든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긴가민가가 없어진 거예요.
아, 그렇지.
제가 예수님한테 기도도 하고 성모님한테 기도도 하고 하지만 이거 안 들어 이랬던 부분들이 그냥 확실하게 딱 되니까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될 거야.
음, 음,
예시단 말이야. 예수님이 계시다고. 이거를 이제 깨어나자마자 많은 분들에게 얘기를 했는데 이건 잘못하면 미친놈 소리 있겠다. <laughs> 혼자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예수님 있다고 이러면. 그래서 제 혼자 아, 그 느낌을 가지고 살아야 되겠다. 정말 계시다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다. 내가 잘 오래 버텨서 노래나 아니면 이런 방법을 해야 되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된 이후로 제가 이제 스태미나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예요. 원래 고혈압이었는데 저혈압으로 바뀌었고 당이 있었는데 없어지고 살이 32kg를 빠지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를 주시는 것
음. 어.
아멘.
같아서 원래 이렇게 이게 철야가면 아멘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예, 그런 걸 주시니까 아, 똑바로 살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아멘. 박수 치고. 맞아요.
사실 이 방송도 저는 방송에 대한 좀 트라우마가 있어서 좀 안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뭉치는 게 정말 언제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과감히 형진이가 얘기했는데 내가 실험을 했고 제가 이렇게 해서 막 나오고 노래하고 이러는 모습이 제 자신한테 너무 좀 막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서 했는데 용기를 갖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됐고 또 2부를 찍는 거니까 두 번 다 찍는 거니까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더. 그러니까 이제 셋이 이렇게 좀 하고 있다라는 걸 좀 모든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나이 많은 분들도 나이가 먹고 오래된 생활자 가수도 모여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앞으로도 하면 좋겠다. 뭐 이런 어떤 의미를 줄 수도 있고. 아, 그렇다고 후배님들한테 뭐 하지 마라 이게 아니라 다 어우러져서 이런 부분 저런 부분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여러분들도 그 부부끼리도 그렇고 친한 사람끼리 사랑한다는 말 사실 이게 참 어렵잖아요.
고맙습니다. 네.
근데 저희 세 명도 가만히 생각해 보면 승훈이 형 사랑해 이렇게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장난은 많이 치고 막 이렇게 했는데,
그건 없어.
술 먹고
그건 없어.
근데 저는
형 나한테 전화하잖아.
술 먹.
하죠. 저는 하는데
술 먹고 전화해요 저한테.
그리고 또 용기를 내야 되니까.
성일아.
근데 권성일 씨하고 유승훈 씨 두 사람은 그런 걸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laughs> 서로 사랑한다고.
내가 뭐 이런 거 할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사랑한다고 좀 한번.
네.
오케이.
성일아, 성일아, 성일아,
형이 먼저 우리한테 사랑한다 이름 불러주면서 사랑해준다.
네.
앞으로 열심히 살고
차라리 욕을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조금 정말 너 얼굴 보니까 먹는 걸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조금 요즘 운동한다고 하니까 정말 걱정이 돼, 성일아.
네. 네.
내가 아빠 보니까 정말 걱정이 되니까 너도 신경 쓰고 앞으로 또 너의 아들과 딸도 있잖아.
네. 네.
그러니까, 열심히 살고 사랑한다, 성일아.
네.
나도 해야 되잖아.
아, 씁쓸하네.
우리
네. 저도 해야 되는 거죠?
권성일 미카엘 형들이 먼저 하고 해야지.
네. 아, 네.
막내야. 항상 너는 그렇더라. 꼭 네가 둘째 같고 나를 막내 취급하는데 잘 기억해. 형이 둘째야.
네. 네. 네.
또 뭐 승훈 형이 말한 것처럼 나는 권성일 우리 동생이 참 많은 달란트를 갖고 있는데 지금은 평신도 선교사로서 그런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고 또 신앙 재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또 같은 가톨릭 교리신학원 출신이기도 하고 그런 길을 잘 꾸준히 걷는 멋진 평신도 선교사가 되면 좋겠다. 사랑한다, 성일아.
네. 형진이 형.
네.
네. 항상 형을 생각하면 뭐라 그래야 되나, 보고 싶은 마음이 제일 많이 들어요. 사실 보고 싶은 사람 중에 하나예요. 자주 볼 수 없기 때문에 물론 그런 것도 있지만 참 나한테 많은 걸 줬던 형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어리석을 수 있잖아요. 가끔 지나가 보면 아, 참 어리석은 이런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 어리석었던 나를 이렇게 한 번씩 툭툭 건드려준 형이 형진이 형이었어요. 인생을 생각해보면 참 고맙고 뭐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이 형한테는 그 누구보다 정말 생활성가라는 것 자체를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큰 사람이에요. 전 그걸 알거든요. 수많은 핍박 가운데에서도 수많은 하여튼 일도 많았지만 이 형은 그 가운데서도 생활성가라는 걸 끝까지 놓지 않았던 형이에요. 전 그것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증언할 수 있어요. 제가. 네. 항상 그 자리를 지켜줘서 고맙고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합시다. 형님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난 왜 안 해?
할 거야.
안 할 거야?
네. 형이 만난 주님을 나도 만나고 싶어요. 승훈이 형. 당뇨가 없어진다고? <laughs> 혈압이 내려간다고?
그럼.
알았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
형을 만난 건 23년 전.
새파랄 때지 네가.
23년 전 부천에 있는 지하 골방 같은 녹음실이었어요.
연습실.
그 녹음실에서 형이 시장에서 해삼을 사다가 소주랑 먹고 있었어요. 그걸 저는 기억해요. 그땐 술을 참 잘 먹었던 것 같아요. 저는 술을 원래 못 먹거든요. 그때 그 형을 봤고 그 형과 만나서 인연을 맺으면서 지금까지 왔어요. 장난삼아 우리는 뭐 피부치가 아니다, 뭐 우리 저려 서로 다릅니다라고 얘기하지만 저한테는 참 되게 큰 형 같은 존재였어요. 같이 함께 지내면서 있었던 수많은 일들을 이렇게 돌이켜보면 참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고마웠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음 계속 갔으면 좋겠고 다른 거 없어요. 형 좀만 더 오래 살자. 좀만 더 오래 살자. 좀만 더 살자. 좀 그 좋은 거 보고 살아야지.
그래, 나도 그러고 싶어. 그래.
예, 그러니까 조금 더 좀만 더 살아서
아유, 야, 무슨 고별 방송 같아 우리 세 명.
이상.
아니, 셋이 뭉칠 일이 거의 없으니까 이제.
무슨 이게 무슨. 아니, 이건 이번 계기로 뭉쳐도 되죠.
예,
그래, 아니요, 그게
예.
형 아직 안 끝났어.
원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미안해.
예. <laughs> 하여튼 승훈이 형 제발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
네.
형 사랑해요.
사랑해요.
Thank you. 네, 고맙습니다.
저도 뭐 유승훈 씨한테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뭐 큰 얘기는 안 하고 우리 후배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선배가 같이 함께했던 수많은 건반 주자들, 기타, 드럼, 아마 유승훈 밴드하고 같이 한솥밥 먹었던 그 주자들은, 연주자들은 아마 형에 대한 고마움을 잊지 않고 살 것이고, 형이 어떤 말을 하도 그 친구들은 다 이해하고 받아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형이 같이 함께했던 그 밴드들 형의 한 몸의 일부분이라고 생각하고 많이 사랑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정렬이 형한테는 첫 번째잖아.
그렇죠. 예.
네, 첫 번째.
뒤에 있는 모든 지금 유승 밴드를 같이 하고 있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아끼고 있고 제가 힘 나는 데까지 같이 하고 싶은 게 제 소망이에요. 예. 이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 가시면 이렇게 한번 해보시라고 저희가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남편 앉아봐봐 앉혀놓으시고 내가 이래 이래서 사랑해 하고 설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해.
그럼 갑자기 죄를 고백하기 시작할 거예요.
<laughs> 자, 그리고 또 그러면 좀 기쁜 마음으로 또 찬양 좀 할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카톨릭 성가, 그죠?
네,
카톨릭 성가 찬양하라 주님을, 그 다음에 주의 나라 임하면, 그리고 주님을 찬양해 이철 신부님이 만든 곡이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세 곡 같이 신나게 한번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